음, 바람을 쐬니 정신이 좀 드네. 그래, 즐거운 해등절 보내. 음, 바람을 쐬니 정신이 좀 드네. 고마워. 나도 원래 빨리 축하장을 써서 너한테 주려고 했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서류 더미에 파묻히고 말았어. 정신을 차리고 보니 말머리밖에 못 썼지 뭐야. 그 마음을 실물에 담아야 의미가 있지. 이따 꼭 축하장 적어서 줄게. 경계일도 마무리됐고 은강도 모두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제례라는 명목으로 어떻게든 무마했지만 그날 밤 진법의 요동이 너무 컸던 터라 산에 사는 주민과 사냥꾼들의 주의를 끌고 말았어. 일의 전말을 모른 채 법진과 죽음의 기운을 엿본 사람이 유언비어라도 퍼뜨리면 골치 아파지겠지. 휴, 좋은 날 이런 얘긴 그만하자. 너도 한참 고생 많았는데 간식부터 먹고 있어. 방금 신월헌에서 사온 거야. 난 가무랑 상의할 게 남아서 금방 가봐야 돼. 축하장 다 쓰면 가져다 줄게. 처리해야 할 서류가 얼마나 남았지? 자세히 검토해봐야겠어.